台湾，往这边。Korea。 Where are you from? Where are you from?
I'm from Korea.
지금 바로 전화줘.
안녕. 짜장면은 냄새가 너무 지독해서 아무리 없애려고 해도 안 없어져.
야, 이광용! 니치 바로 씨.
너 도대체 정체가 뭐냐? 씨발 짱개 새끼야.
我警告你啊，最好别给我乱来。
Korean? Korean이야?
누가 엄마한테 중국 사람이랑 결혼하래? 애초에 한국 사람이랑 결혼했으면 이런 일 없잖아.
비겁한 새끼.
뭐야? 그럼 누가 대만에서 온 거야? 대만 사람이 없잖아.
欢迎来台湾。